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곧 동생이 생일 체리, 미리 누나 수업을 하러 버지니아까지 놀러왔죠. 하지만 체리도 아직은 이십오 개월밖에 안 된 아기. 그래서 그런지 처음에는 아기 메이슨에게 큰 관심을 주지 않았답니다. 같이 놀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졌지만
이거 뭐야?
너도 할래?
너는?
그렇게 혼자 장난감을 독차지하고 나누어주지도 않았던 체리. 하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자
이거 튀기야. 매진 이거 튀기야.
먼저 이렇게 말을 걸고
여기 여기. 아,
나중에는 이렇게 직접 우유를 먹이며 의젓한 행동을 보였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저희는 커다란 버지니아의 소나무 숲속으로 놀러왔어요. 커다란 솔방울도 줍고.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솔방울 아니야? 한국에서도 봤잖아. 근데 이거 조금 더 커 보이는데? 한국의 꾸불꾸불한 소나무와 달리 쭉쭉 뻗은 소나무. 너무 신기해 이 나무. <laughs> 뭔가 과자 같아요. <laughs> 무슨 식당에 들어가면은 그런 과자 나무 있잖아. 그거랑 뭔가 비슷해. 어, 그런 거. 이런 키 큰 소나무 숲에 있으니 공기가 훨씬 더 깨끗한 느낌인데요. More shade soon.
같이 찾아.
That sun is going that way.
같이 찾아. 같이 찾아.
이런 좋은 공기를 마시며 오늘도 아기 메이슨과 체리의 교감이 계속됩니다.
메신 재밌어?
메이슨 재밌지? 어제 아기를 대하는 어색했던 태도는 어디 가고
메신 그네 재밌어? 응?
자기처럼 재미있기도 하는지 확인도 하는데요. 어제와는 다르게 아기 동생과 함께 하는 시간이 진심으로 즐거운지
재밌다.
이렇게 체리 입에서 먼저 재미있다는 말이 터져 나오는군요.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잠깐 쉬는 시간에는 아기 메이슨이 심심하지 말라고 체리 누나 춤 공연을 펼치는데요.
Putting on a dance concert for Mason.
그 모습을 본 메이슨은 조금 어리둥절하긴 하지만요.
이거 봐, 생선난 거야.
춤을 추면서 장난감을 보여주던 체리. 어제와는 다르게 아주 조심스럽게 장난감을 꺼내고 메이슨의 작은 손에 직접 장난감을 쥐어주기도 하는데요. 이제는 메이슨이 쪽쪽이를 빨 시간이 된 것 같은지 직접 쪽쪽이 봉지를 여는 체리. 주섬주섬 가장 좋아 보이는 것을 고르더니
받는다, 받는다. 아이고.
Uh-oh.
Mm. There we go.
Thank you, Cherry. 직접 작은 입에 물려주려고도 하고 우유 먹이는 것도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자기 손길이 서툰 걸 느끼면
이모가 해줄까?
이모가 해줄까? 네, 이모가 해줄게요.
바로 물러나 메이슨이 편하게 우유 마시게 배려하기도 하죠.
아기처럼 해줄까?
아기자.
아우, 아기처럼 해줄까?
She said like a baby.
그래놓고 자기도 다시 작은 아기가 되고 싶어 하는 체리. 그 모습이 살짝은 짠하기도 하답니다. 걱정 마, 체리야. 동생이 생겨도 너는 영원히 우리의 아기 때니까. 이번에 찾은 곳은 딸기 깃발이 펄럭이는데요. 바로 빨간 딸기가 주렁주렁 열리고 아이들이 벌써 한 손 가득 딸기를 따는 딸기 농장입니다. 버지니아에는 지금 딸기가 제철이라 오늘 딸기 따기 체험을 해볼 건데요. 먼저 표와 바구니를 받으러 입장하고 안에 계신 주인 아주머니께 설명을 듣던 중, 아이고, 이를 어쩌나. 딸기 따기 전부터 체리를 유혹하는 달콤한 사탕. 아, 사탕 먹고 싶은데 어쩌지? 체리는 완전히 사탕에 홀린 표정.
이거 아야야. 이거 아야 아야. 지원식 지원식 아야 아야.
누나가 되었다는 걸까요? 갑자기 이거 먹으면 이 아프다고 시키지도 않은 말을 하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야 아야.
맞아, 아야 아야 체리야. 그거 먹으면 아야 아야.
이거 뭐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엄청
그래, 이 아파지는 거 맞아.
야.
약 맞아. 이건 약 다 약. 여긴 약국이야.
야. 아야. 이거 뭐야? 야.
그래, 맛없는 약 맞아. 그런데 그러면서도 눈을 못 떼고
야. 야, 야.
약 맞아.
사탕인 거 알면서도 꾹 참고 내쓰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체리. 아기 동생 앞에서는 의젓한 누나처럼 행동하고 싶나 봅니다.
야, 아빠 손 잡을래? 오케이.
그렇게 체리 손을 잡고 걸어가 보면 우와, 드넓게 펼쳐진 딸기밭. 딸기는 밟지 않게 조심스럽게 밭 둔덕 사이를 지나가 보는데요.
이거 봐, 엄청 큰 거 있어.
음, 어떤 딸기를 따야 달콤할까? We need to pick the ripe ones. 과일이 잘 익었을 때 ripe 단어를 써서 말할 수 있는데요. Oh, is that one ripe?
깨끼야, 엄청 빨간색 것만. 빨간색. 아, 이거 봐, 이거 봐. 깨끼야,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좋다. 아빠 뽑아줄까?
응.
저는 그렇게 체리에게 달콤한 딸기를 따는 법을 알려주고 그렇게 딸기밭 요정이 된 체리. 어느새 체리의 딸기 바구니는 무거워 보이고, 이야, 그 안에는 실하고 밝은 딸기만 가득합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고 밭에서 나가보려는데,
어어, 깨끼야.
아이고 저런,
일어나. 아빠 도와줄게, 아빠 도와줄게.
바구니의 딸기를 모두 쏟아버린 체리. 체리는 넘어진 것보다 딸기를 쏟은 게 더 속상한가 본데요.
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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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괜찮아 체리야. 달콤한 딸기는 흙바닥에 뒹굴어도 달콤하다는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거든. 바로 체리 너처럼 말이야. 하지만 항상 달콤한 체리와 다르게 여행은 가끔 변덕스러워요. 달콤하다가도 가끔은 쓴맛을 안겨주지요. 이날 묵은 호텔방. 문을 열어보니
여기 여기
Three.
They were coming, crawling out.
깨끗하잖아.
No, they're right there.
세상에, 이곳저곳에 작은 바퀴벌레 시체들이 누워있는데요.
깨끗한 말고야. 태만 못해요. 가미 가미 가미바 가미 징이에요. 깨끗한 깨끗한 방에 가자. 깨끗한 방인데.
오늘 하루 종일 아기 메이슨 앞에서 의젓한 누나로서 한 번도 안 운 체리. 결국 불안한 마음에 울먹거려서 꼭 안아줘야 했답니다.
어, 불 찾아야 돼.
결국 제가 로비에다가 잘 따져서 새로운 방을 받긴 했는데요. 다행히 바퀴는 눈에 띄지 않는 방 상태. 아까 불안해서 울먹거리던 얼굴은 어디 가고 체리는 금방 밝은 미소를 찾는데요. 잠자리가 좀 불편했을 텐데도 다음날 아침 일어나 오늘도 아기 동생을 볼 생각으로 벌써 즐거운가 봅니다. 하긴 오늘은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날, 메이슨을 만나는 마지막 시간이거든요.
Bless you. Ah, bless you.
뭐야?
그래서 엄마 품에 안겨 메이슨에게 할 말을 연습해보는데요.
안녕, 깨끼 누나야. 우유 줄까?
바나나 줄까? 매신 바나나 줄까? 매신 바나나 줄까? 응?
그렇게 여러 번 연습을 해본 체리. 메이슨을 만나자마자 연습해왔던 말을 해봅니다.
안녕, 깨기 누나야.
아마 메이슨도 처음 들어보는 말. 조금은 어리둥절한 메이슨을 체리는 사랑스럽게 바라보는데요.
원래 좋은 회사 아니었어요?
직접 누나라고 소개한 그 순간부터 체리는 더 큰 책임감을 느끼는지 메이슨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더니 알아서 기저귀 가방을 열심히 뒤지는 체리. 뭘 하나 했는데 장난감을 찾아 메이슨에게 주고 또 내려가더니 이번에는 치발기를 찾아주는 모습이 정말 자연스러운 누나 같습니다. 메이슨도 체리가 준 장난감 덕분에 징얼거림을 멈추고 즐거워하죠. 어때요? 의젓한 누나가 된 체리. 처음은 어색했지만 금세 만점짜리 누나가 되었죠. 생각보다 사려심이 있는 체리 모습 덕분에 저는 평소보다 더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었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예, 저는 이번 여행에 절대로 <laughs> 뭐 체리 입에서 누나라는 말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생각보다 아이들은 진짜 빨리빨리 아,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저희 집에서 주변에 뭐 왕자, 공주, 고양이들 다 있어서 아마 큰 도움 된 것 같은데 어, 확실히 뭐 아기랑 같이 있는 시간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역시 이건 진짜 누나의 사랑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다음에 더 만나면 어떻게 어, 얼마나 사랑스럽게 대할지 너무 궁금해요. 아, 맞다. 여러분 오늘의 표현 익은 ripe. 네, 여러분 영상 마지막에 예문 있으니까 꼭 연습하세요. 그리고 반대로는 unripe이라고 할 수 있어요. un만 붙여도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가게 가는데 약간 가끔 초록색 바나나밖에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 사장님 혹은 직원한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뭐 Are there any ripe bananas? 네, 아무도 unripe banana 안 먹고 싶어 하잖아요. 좀 물론 아마 영양 좀 많겠지만 깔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시장에 가보시면 이 단, 이 표현을 써보세요. 다음 영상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사랑스럽고 힐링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오늘의 표현, 익은 ripe. Strawberries taste best when they're ripe. Strawberries taste best when they're ripe.
Pears get soft when they're ripe. Pears get soft when they're ripe. Bananas turn brown when they get too ripe. Bananas turn brown when they get too ripe. Those bananas are green because they're unripe. Those bananas are green because they're unripe.
더 밑에 있어.
Actually, where we're looking at moving is pretty close to home.
Oh, really?
아, the reason we haven't been this park, there's park right next to our house.
Oh, okay.
그래서 여기까지 안 왔나 보다.
Yeah. But the park next to our house doesn't have a big playground like this.
Okay.
Oh, yeah.
It's got kind of a small one, but it's more of like a hiking.
Mm-hmm.